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우리 위하여 피 흘려 돌아가신 우리 주님을 경배하고 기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2020년 8월 17일 월요일입니다. 한여름의 막바지로 들어가는 한 주간입니다. 230번째 365일 성경통독, 1년에 성경 1독하는 프로그램 중에 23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7장에서 39장 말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51장 한 장 찬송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저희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제가 뭐 아프리카 목사님들에게 한국말을 가르친 건 아닌데 참 신기하게도 그 영리한 레소토 왕국의 르티카 목사님이 제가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이걸 자꾸 불렀더니 자기가 어느새 이걸 한국말로 배워가지고 참 한국말로 잘 불러요. 흑인 목사님. 십자가 십자가 내가 들으면서 참 은혜가 되고, 야, 그거 참 신기하다. 흑인 목사님이 한국 찬송을 부르니까 너무 내가 신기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 형제들이 저를 지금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노 목사님 오시기는 오십니까 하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비행기가 떠야 가지요. 워마 지금 남아공이나 저쪽 거기는 그냥 막 우리 한국은 지금 뭐 100명이 넘으면 난리가 나는 것처럼 확진자, 거기는 막 10,000명이 넘고 막 이러니까 아이고 그냥 우리 딸만 거기서 지금 아이들 돌아보고 아빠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참 빨리 가고 싶네요. 선교지로. 마다가스카르도 그렇고 남아공 신학교도 그렇고 우리 에이즈 고아 아이들도 보고 싶고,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정국을 언제나 이 시국을 이제 종료가 오게 하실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 압니다. 예레미야 37장 말씀 보면 예레미야가 고생해서 참 뚜껑이 달린 구덩이에 내 던져진 것을 아주 가슴 아픈 장면을 37장에서 보게 됩니다. 1절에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여기 고니야는 여호야긴의 다른 이름이라 그랬죠. 여호야긴. 여호야김 다음에 여호야긴이 됐잖아요. 그 여호야긴을 고니야라 그래요. 뒤에 이어 왕이 이제 마지막으로 된 사람이 시드기야예요. 시드기야.
2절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왕과 신하와 백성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더라면 살 길이 그나마 차선책으로 열렸을 건데 하나님의 종의 말을 안 듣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따라갔어요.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좋다고 했는데 친바벨론주의자라고 매국노라고 막 예레미야 선지자를 핍박만 했지 그들은 친애굽 정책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망하는 것밖에 없어요. 오늘 또 이 혼돈스러운 시대에 많은 교인들이 엉뚱한 목사를 따라가기도 하고 엉뚱한 이단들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여러분께서 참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누가 참되게 성경 말씀을 바로 가르치는지 그 바른 목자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3절에 보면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기도는 하라 그래요. 말을 들어야지 뭐 기도하면 못한대요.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애굽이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군대를 파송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바벨론, 이 갈대아 군대가 애굽의 출정 소식을 듣고 잠깐 작전상 임시로 잠깐 포위망을 풀고 잠깐 후퇴했어요. 이것을 보고 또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이 오판을 한 거예요. 그거 봐라. 어? 바벨론도 애굽에 벌벌 떨지 않냐? 그런 게 내가 옛날부터 애굽을 의지하라고 했잖아. 근데 어? 저 바보 같은 선지자 예레미야는 바벨론을 의지하라니 저거 엉터리야 하고 그 잠깐 되어지는 그 상황에 이 사람들이 오판을 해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더욱더 안 듣는 거예요. 더욱더 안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잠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에 일희일비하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요동치 않는 것이지, 세상 유행 따라가고 그런가 저런가 하면 나중에 그게 잘못된 걸로 판결되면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분별하는 것, 이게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가짜 지폐라는 게 있잖아요. 5만 원짜리를 가짜로 그냥 막 칼라 프린터로 뽑아가지고 그냥 막 진짜 돈하고 섞어서 주면은 그걸 뭣도 모르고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은행에서는 이 가짜 지폐하고 진짜 지폐를 분별을 하는데, 물론 기계로 정밀하게 하지만 옛날에 그런 정밀한 기계가 나오기 전에는 사람들을 그 가짜 지폐를 분별해내는데 훈련을 시킬 때 진짜 지폐를 자꾸 손으로 만지게 하고, 그리고 가짜 지폐를 이렇게 만지게 하면 그 접촉하면서 느낌이 벌써 다르다는 거예요. 진짜 지폐하고 가짜 지폐 촉감이 다르다. 그래서 그걸 분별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이 가짜 선지자를 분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 또 나하고 동조하는 사람만 자꾸 그렇게 무리를 지어 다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이게 진짜예요. 우리 손에 들려진 이 귀한 성경, 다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성경의 말씀의 기준으로 삼아서 잘 잣대처럼 대보면, 아, 이 사람이 성경에서 어느 소리를 하는구나. 아, 이 사람은 사람들이 싫어할지라도 성경에 있는 말씀을 올바로 전하는구나. 이런 것이 여러분이 성경을 알아야 분별이 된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는 가장 중요한 게 성경을 가까이 하는 거다. 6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제대로 앞으로 일어날 일을 하나님만 제대로 아시잖아요. 여러분, 요즘 유튜브가 발달돼 있어서 유튜브에 가끔 이제 이 점쟁이들, 유명한 한국의 뭐 수십만 점쟁이들 중에서 가장 잘 맞춘다는 점쟁이들 몇 명이 나와가지고 뭘 맞춰요. 어떤 사람을 데려다 놓고 이 사람이 15살 때 무슨 일이 있었냐, 뭐 20살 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점쟁이들이 딱딱딱딱 뭐 사주를 보고 뭐 자기들이 믿는 신이 뭐라고 가르쳐줘서 막 오방기 같은 것을 뭐 어떻게 뭐 하고 뭐 딸랑딸랑 하고 해갖고 귀신한테 물어봐갖고 맞춰요. 근데 그걸 보면 참 희한한 게 대부분의 이 무술인들이 맞추는 거예요. 무속인들이 맞춰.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방에를 가는 거예요. 돈을 주고. 안 맞추면 누가 가겠어요? 맞춘다니까요. 15살 때 당신의 집에 문제가 생겼다. 당신의 무엇이었다. 다 딱 맞춰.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어떻게 다 알까?
자기가 섬기는 그 귀신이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한번 그런 데 빠지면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게, 아, 무당은 다 안다. 귀신은 다 안다. 그러니까 귀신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래서 이단에 빠지고 무속에 빠지고 귀신에게 빠지고 우상에게 빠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마귀가 마지막 날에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할 수만 있으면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면서 표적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 그랬어요. 그 말씀대로 지금 그대로 되는 거예요, 말씀에. 다른 종교의 표적과 기적이 안 일어난다는 게 아니에요. 일어납니다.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혹을 당해요. 근데 다른 종교는 참된 진리가 아니잖아요. 오늘 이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 보세요. 정확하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하나님만이 미래를 아시는 다 말씀하시잖아요. 이 귀신들은요, 과거에 일어난 일은 귀신같이 맞춥니다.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알기는 아는데 하나님만큼 알지를 못하죠. 그들이 자기들이 지옥 갈 것을 머리로 알기는 알아요. 근데 그 지옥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면 귀신이 왜 그런 짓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짓을 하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게 하고 귀신에게 섬기고 마귀를 섬기도록 유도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심판받을 짓을 자기 미래를 안다면 왜 하겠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는 귀신들이 아는 것 같지만은 확실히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만 확실히 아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이 귀신들이 예측할 때 어떨 때는 맞추는데 어떨 때는 틀려요. 틀린 것을 싹 감춰버리고 거짓의 앞잡이기 때문에 가끔 맞춘 것만 아, 딱 맞췄다 그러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역사를 통해서 검증을 해보니까 막 하나님 말씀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그대로 역사가 돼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놀라는 거예요. 앞으로 다니엘서 같은 말씀 봐봐요. 다 그 뒤에 헬라 제국이 일어나고 로마 제국이 일어나고 열국이 일어나고 역사에 일어날 것들을 뭐 하나님이 미리 다 가르쳐 주시는데 하나님 아니면 아무도 알 수 없는 우리 인류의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만, 하나님의 영역 참 놀라. 애굽은 다시 물러가고 바벨론이 다시 온다더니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됐잖아요. 네. 그랬더니 그 말 했다고 11절부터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바벨론에 먹힌다고 그 말했다고 저 재수없는 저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이자, 이래가지고 잡아갖고 예레미야를 잡아갖고 16절에 보면 뚜껑 씌운 웅덩이에 여러 날 갖다가 집어넣어버렸어요. 여러분, 크게 허방을 파고 뚜껑을 씌워놓고 밑에는 찐득찐득한 그런 진흙 같은 데 빠져 있으면 거기다가 똥 싸야죠. 거기다 오줌 싸야 되죠. 그 배는 고프죠. 아무도 물이나 음식을 주지도 않죠. 캄캄하죠. 어쩌겠어요. 얼마나 선지자가 고생을 했겠습니까? 이 하나님 말씀 바로 전했다고 이 못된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는 같은 민족에게 그랬어요. 생각이 달라버리면 그렇게 하나님의 참된 종을 그렇게 무섭게 핍박을 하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죠. 저는 예레미야가 38장에도 또 구덩이에 갇히거든요. 또 구덩이에 갇혀. 두 번째 구덩이에 갇혔는데 이제 구스인 에벳멜렉이 38장에 보면 왕한테 이제 간청해가지고 건져줘요. 건져주면서 시드기야 왕이 38장에 보면 살짝 예레미야를 불러갖고 또 뭔가 이 선지자가 진짜 뭔가 하나님 말씀 진짜인 것 같으니까 시드기야 왕이 또 물어봐요. 살짝 나한테만 비밀로 가르쳐줘라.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냐. 또 똑같이 예레미야는 변함이 없어요. 했던 말 그대로, 하나님 주신 말씀 그대로 이 나라는 바벨론에 먹히게 됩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만이 그나마 차선책입니다. 애굽은 우리나라를 구해주지 못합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내가 시드기야 왕이라면 하나님의 종이 저렇게 목숨을 아니 그래갖고 핍박받고 그래갖고 목숨의 위협을 받는데도 저렇게 말을 하면 아, 저 말이 참말인가 보다. 딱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 사람 말이 신실해 보인다. 저 선지자의 말을 믿어보자 하고 바벨론에게 친바벨론 정책을 시드기야가 썼더라면 왜 자기 눈앞에서 나중에 포로로 잡혀서 39장에 예루살렘에 함락됐을 때 그러잖아요. 시드기야 왕이 잡혀갖고 도망가다가 자기 아들, 자기한테 친애굽 정책 하다고 말했던 고관들, 신하들 다 자기 눈앞에서 칼로 죽고요. 자기는 눈알이 뽑혀가지고 쇠사슬에 끌려서 짐승처럼 질질 끌려서 바벨론에 갔어요.
그런 비참한 일을 이 선지자의 말을 듣기만 했더라면, 누가 참된 선지자인지를 분별만 했더라면 자기 살 길이 열렸을 건데, 그게 무지해가지고 고집이 세가지고요. 진짜 그럽니다. 요새도 아무리 성경으로 권하고 말씀으로 바로 순수하게 권해도요, 자기 생각하고 안 맞으면요, 아주 선지자를, 주의 종들을 무시하고요, 얼마나 교만한 교인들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39장까지 쭉 예루살렘 함락되는 이런 37, 38, 39장을 읽으면서 제일 먼저 이 예레미야의 고난을 같은 이자 말씀 전하는 이 사명을 받은 자니까 예레미야를 보면서 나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예레미야 시대에 살고 있었더라면 나도 정말 예레미야처럼 그 죽을 고생해가면서 백성들이 싫어하는데도 우리에게 평안을 말하지 않고 재앙을 말한다고, 친바벨론 매국노라고 그렇게 오해와 핍박을 받아가면서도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메시지만 순수하게 사람들의 길을, 사람들의 마음의 비율을 맞추지 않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을까요? 이 시대의 목사님들 중에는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시죠. 어떤 분들은 한국 교회가 썩었다 뭐 어쩐다 하지만 그런 좀 잘못된 사람들도 물론 기가 막힌 목사들도 있죠. 그러나 제가 옆에서 뵙기에는 참 존경하고 훌륭한 은혜스러운 신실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이 계신지 몰라요. 얼마나 많이 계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아무쪼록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이 앞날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를 하나님께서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은혜 가운데 신실한 말씀이 바로 전파되고, 또 이 나라 정부가 뭔가를 잘못하고 동성애 같은 것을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법제화 합법화시키는 그런 일들이라면 또 우리는 다른 정치적인 이슈와 상관없이 이것은 성경에서 어긋난 거니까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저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저는 태극기 부대가 아닙니다.
저는 태극기 부대가 아니지만 정말 나라와 이 정부를 위해서 잘 되기를 기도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난 것을 법제화하는 것은 결사적으로 반대하는 목사입니다. 이 인간들이 어리석어서 그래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제일 우리나라가 잘 되는 길입니다. 유럽의 교회와 미국이 왜 저렇게 타락했습니까? 동성애를 합법화해서 현저하게 나라가 타락하는 거 아닙니까? 자라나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뭘 배우겠습니까? 결혼에 대해서 선생님이 가르칠 때 아이들에게, 초등학생들에게 뭐라고 가르치겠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게 결혼이라고 안 가르쳐주고, 여자가 여자끼리, 남자가 남자끼리도 그냥 자기가 좋으면 둘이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살면 된다. 그건 전혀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에 맞지를 않잖아요. 이게 망하는 길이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삶을 보면서 저도 하나님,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하다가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고 너무나 너무나 고생도 많이 하고 너무나 너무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천국에 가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큰 면류관으로 위로를 하셨을까요? 저도 복음 전하는 한 작은 종으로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런 글들을 읽으면 부끄럽기가 짝이 없어요. 나는 예레미야처럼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지는 못하고 주를 위해서 산다고 하면서도 선교사네 목사네 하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목사님 선교사님 하면서 그렇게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사랑을 듬뿍 받고 사니까 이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보면, 야, 더 복음을 위해서 고난당해야 되는데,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내가 더 고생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만 받고 하나님의 축복만 너무 많이 받아서 큰일 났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을 받아야 될 건데, 그런 마음에 주님을 위한 충성에 대한 각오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읽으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삶을 보면 더욱더 많이 일어나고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과 각오가 더욱 듭니다. 결국 하나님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39장에 완전히 예루살렘은 망했지만 말씀을 바로 전한 하나님의 편에 섰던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 와중에서도 보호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세상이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심판하러 구름 타고 천군 천사를 이끌고 세상을 심판하러 곧 오십니다. 그 모든 사람이 심판받는 그날에도 예레미야처럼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던 그런 종들은 하나님이 건지신다는 거죠. 39장 마지막 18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에 너는 네 목숨을 건진다고 그랬잖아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에. 이것은 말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아무리 세상이 심판을 받아도 주를 믿는 자들은 그 믿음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란한 이 시대 가운데 말씀 잘 분별하시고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처럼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0년 코로나로 온 세계가 고통당하고 아버지 장마로 아버지 여러 가지 수해를 당하며 경제적인 타격을 받으며 사람들이 어렵게 아우성치며 살아가는 이 한여름의 중간을 지나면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때문에 고난받는 귀한 주님의 종 예레미야의 삶의 궤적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직도 복음을 위해서 더 고난받아야 됨을 아버지 깨닫습니다. 주님을 끝까지 신실하게 섬기는 자에게 역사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병들어 있는 당신의 종들 어루만져 주시고 주여 치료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지켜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 민족이 아버지 평화 통일을 이루며 아버지 부강해지며 아버지 정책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가 모든 국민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좋은 길로 갈 수 있는 정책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가 합법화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에는 결코 이러한 아버지 성경에서 어긋나는 무서운 죄악된 법이 합법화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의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